최빈국인 캄보디아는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농업을 생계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천삼백만 명이 조리를 위해 나무 땔감을 이용합니다. 나무 땔감이 타며 내뿜는 블랙카본은 지구온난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땔감을 위해 베어진 나무와 그로 인해 사라진 숲은 캄보디아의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를 가속화시킵니다. 클린스토브는 나무 대신 가축과 사람의 분뇨에서 생성되는 바이오가스를 이용합니다. 바이오가스 저장시설을 설치하고 연결된 스토브 램프를 통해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나무를 보호하고 탄소 배출을 줄여 기후변화 완화에 기여합니다. 그리고 여성과 아동 등 사회적 취약계층의 삶의 질을 개선합니다. 또한 클린스토브의 설치 및 유지보수를 위한 새로운 일자리 창출로 개발도상국의 지속가능한 발전에 기여합니다. 기후변화, 우리가 막을 수 있습니다.